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법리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경기도지사 대법원 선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이 심에서 당선 무효형이 선고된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법원 선고기일이 십육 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내일인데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항소심에서 당선 무효형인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한 대법원 판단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지사는 이천십이 년 유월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도록 지시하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경기도지사 후보 티비 토론회에서 그 같은 사실이 없다는 취지의 답변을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되었습니다. 일 심은 이 지사가 형의 강제 입원을 시도했으나 적법한 조치였다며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 허위사실 유포 등 네 개 혐의 모두 무죄를 선고했으나 이 심에서는 이중 허위사실 유포 혐의를 유죄로 인정해 당선 무효형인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음으로써 일 심, 이 심 판결이 엇갈렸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 지사에 대한 네 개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를 선고한 일 심 재판부는 핵심 쟁점이던 친형 강제 입원 사건과 관련해 이 지사의 형 재선 씨가 정신질환 치료가 필요했던 상황으로 보고 이 지사가 당시 시장의 권한으로 진단 치료받게 하기 위해 진단 입원 확인 등의 절차를 진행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도 허위사실 공표로 보기 어렵다며 모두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이 심 재판부는 친형 강제 입원 관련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서는 일 심의 무죄 판결을 유지하면서도 육 일삼 지방선거 과정에서 경기도 선거방송위원회에서 주관한 엠비씨 티비 토론회에 나와 친형 강제 입원에 관여한 바가 없다는 취지로 발언한 부분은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일 심과 이 심 모두 이 지사가 이천십이 년 친형에 대해 구정신보건법 제이십오 조 강제 입원 절차를 진행한 사실은 인정했지만 티비 토론회에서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하는 발언을 해 허위사실 공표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판단을 달리한 것입니다. 이처럼 일 심과 이 심의 판단이 엇갈린 상황에서 대법원의 판단은 상고 기각 아니면 파기환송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상고 기각은 이 심에서 일부 유죄를 받은 이 지사의 상고를 기각하고 이 심의 내용대로 확정되는 것이고, 파기환송은 이 심의 판단이 잘못되었으니 이 심을 다시 진행하라는 의미입니다. 선출직 공무원은 벌금 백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직을 잃게 된다는 점에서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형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해 상고를 기각한다면 이 지사는 즉시 직을 상실하고 앞으로 오 년 동안 피선거권도 박탈됩니다. 그러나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일 경우 코로나 기본소득 국면을 주도한 이재명 리더십으로 최근 여론조사에서 시도지사 가운데 현재 지지율이 일 위인 이 지사는 강력한 대권 후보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